아, 그게 왜 상처지? 안 맞는 거잖아, 그냥. <laughs> 고장난다, 고장난다. 내가 이거를 NF들과 대화를 하면서 느낀 건데 무슨 밸런스 게임을 해도 NF들은 계속 설득하려고 한다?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그래도 그래? 그래서 그래도 상관없어. 이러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그래? 이러고 계속 날 설득하려고 하고 ST들은 대부분 어, 그렇구나. 그럴 수 있겠네? 이러고 넘겨.
근데 살짝 NF들은 그런 게 있어. 이 주제에 나와의 대화를 통해 강한 리액션을 보고 싶은 게 좀 있는 것 같아.
아, 리액션을 보고 싶어?
왜냐면 너도 그렇고 시연이도 그렇고 완전 온점 끝 이런 느낌이잖아. 깔깔깔깔 깔깔깔깔 하고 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뭔가 스트들끼리 있을 때 내가 거기 가서 막 이렇게 대화하면 어 그래? 아, 내가 뭐 실수했나? 아 씨, 내가 그렇게 노잼인가? 엄마 웃기다 했는데 이런다니까?
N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 재밌긴 해요. 와, 이렇게도 이걸 생각할 수가 있구나.
아, 왜냐면 나는 스트들의 모임이 사실 왜 신기하냐면 스트들의 모임에 구경을 가거나 낄 일이 사실 있잖아. 가면 다 그런 느낌이야. 다 앉아서 각자 핸드폰하고 커피 마시고 사진 몇 번 찍고 하다가 대화를 하면 그렇게 영양가 있는 대화가 오가지 않아.
그게 영양가 있는 대화야. 그러니까 내가 봤어 그런 걸. N들에게는 영양가 있는 대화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 나의 지금 삶에서 어떤 모토에 대한 이야기.
그치, 그치.
뭐 그러다가 뭐 갑자기 뭐 우주까지 가.
그치, 그치.
어?
우주도 중요하니깐요.
그치만 S들은 지금 나의 닥쳐있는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란 말이야.
근데 내가 느낀 건 뭐냐면 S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 스트들이 뭐 오늘 뭐 요즘 뭐 그런 얘기를 되게 시시콜콜하게 해. 그 내 기준에 뭘 아무것도 안 한 하루 같거든? 근데 집 가면 인스타에 막 다들 하트 막 이렇게 붙여서 올리고, 좋은 하루 막 이런 거 인스타 스토리 이거 점이 아르르 이렇게 <laughs> 달려있고, 그래서 야 얘네는 만나면 되게 감성지고 재밌나 보다 해서 가면 다 카페에서 다리 꼬고 핸드폰 이렇게 하면서 뭐 했어?
봐봐. 그걸 왜 시시콜콜하다 생각하세요?
뭐 했어? 이러고.
아니, 뭐 했어, 뭐 했어가 즐거운 거라니까?
진짜 다르다.
그 오늘 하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즐거운 거라니까?
그러면 너 어릴 때부터 일기 쓸 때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렇게 써?
어. <laughs> 일기 어떻게 했어?
나 일기는 하루에 가장 큰 이슈를 뽑아서 그걸 풀었었지.
어. 진짜?
느낀 감정이랑.
나는 거의 나는 그냥 거의 이제 뭐랄까 코로나 걸리면 이렇게 동선 <laughs> 이렇게 적잖아.
아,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그것처럼 오늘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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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하고 이 앞에가 끝나면 오늘의 이슈에 대해서 약간 이야기하지.
그럼 일기를 왜 써?
생각 정리하는 건데 그러면서.
보통 일기를 쓰는 건 그날에 느꼈던 감정이나 혹은 배운 점 혹은 반성해야 되는 점들을 한자 한자 적어내는 거에 마무리하고 발전을 위해 쓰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근데 오늘 하루를 이렇게 적어 나가면서 아, 뭐 내일은 조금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반성. 그리고 나의 자신을 돌아보고. <laughs> 다 되는데요?